자기는 어쨌든 울산의 당대표직을 유지하면서 울산에 출마를 할 것이고 국민들이 원하는 컷오프는 내가 다 쳐내겠다. 본인이 보기에 경쟁력 없는 사람들은 딱 쳐내겠다라고 하니까 주도권이 어쨌든 김기현 대표한테 넘어갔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권유에 의한 이런 험지 출마나 불출마는 끝났다 그냥.
어, 마누라하고 자식 빼고는 다 바꿔야 된다 하는 그 말씀 백 퍼센트 공감합니다. 어, 윤핵관이라고 일컬어지는 분들 희생과 좀 헌신의 어, 그런 필요성이 있다 하신 말씀은 아, 당연한 말씀입니다.
당대표의 처신은 당대표가 알아서 결단할 것입니다.
어떤 변화가 보이지 않으면 혁신 의원들이 다음 주 목요일 날 회의에서는 아주 강한 어, 메시지가 담기지 않을까.
네, 오늘이죠. 그 국민의힘 혁신위가 지도부와 이제 윤핵관에게 용퇴 아니면 뭐 험지 출마 결단 내리라고 한 데드라인이 오늘입니다. 이제 뭐 아까 얘기하셨지만 오늘 아침에 또 이제 라디오 나와서 인터뷰도 하시고 했는데 어쨌든 뭐 그 당에서 내부에서의 반응은 뭐 없는 것 같네요.
음.
전혀 아직까지도.
그러니까 이게 이제 김기현 대표가 이미 그 당무감사를 하면서 이거를 험지, 아니 험지래 저기 그 하위 이십이 퍼센트 마흔여섯 명 당협위원장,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공석을 빼고 이백사 개 이제, 어, 당협 중에서 이제 사십육 개를 이제 걸러냈는데 이게 훨씬 파괴력이 있죠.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제도화돼 있고 이거는 사실상의 이제 무력에 가까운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압력을 행사할 수가 있고 그러기 때문에 아마 지금 험, 그 선의에 기대한 험지 출마나 불출마는 사실상 아무도 생각하고 있지 않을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오히려 그 부분은 조금 이제 볼 필요는 있는데 인요한 혁신위의 선택이 무엇이냐 사실.
네.
예, 이제 앞으로 뭐를 하기가 좀 어려워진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 사실 요 정도면은 이제 그거는 받아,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 같은 경우에는 또 어, 어저께도 어, 언론 보도가 나왔는데 울산 출마의 뜻이 매우 깊다. 뭐, 뭐, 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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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그, 그런, 그러니까 그거가 본인이 입으로 얘기한 건 아니고 또 관계자 발로 해가지고 지역 언론에서 또 나왔거든요.
아, 그런 말씀을 또 하셨어요, 어제? 어.
그러니까.
나.
그러니까 자기는 어쨌든 울산의 당대표직을 유지하면서 울산에 출마를 할 것이고, 어, 용산이나 이쪽에서 국민들이 원하는 컷오프는 내가 주도해가지고 내가 다 쳐내겠다.
음.
심지어는 어저께 수도권 당협위원장들도 다 물갈이해야 된다. 이런 기사도 나왔어요.
뭐, 네, 네.
단독 기사로.
네.
그러니까 단순히 경쟁력, 그러니까 이거 그런 하위 평가뿐만 아니라 본인이 보기에 경쟁력 없는 사람들은 싹 쳐내겠다라고 하니까 주도권이 어쨌든 김기현 대표한테 넘어갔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권유에 의한 이런 험지 출마나 불출마는 끝났다, 그냥 끝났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오늘의 데드라인으로 얘기를 했지만은 뭐 그 다음에 어떻게 하겠다 후속 조치가 없잖아요 지금.
음. 네. 아.
그러니까 이미 그러니까 무게감이나 존재감이 뭐 많이 사라졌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저는 지금 이 혁신위가 쫄딱 망하면 국민의힘도 엄청난 타격이 올 수밖에 없는데, 저는 아까 이 우리 김수석 에디터의 그 명함 어, 에피소드가 지금의 상황을 이야기해주고, 저는 오늘 저녁에 어, 뭐 경주에서 일어난 그런 자연재난의 지진이 아니라 이른바 용산발 지진이 일어난다고 봐요.
음. 아하. 아, 네.
오늘 밤입니다.
어, 어, 오늘 밤에.
그렇게 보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상당히 이 엑스포의 파장이 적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의 이 용산의 국면은 부산 엑스포였는데 이제는 총선 엑스표로 된다.
네. 그 총선으로 어쨌든 이제 총선에 집중하고 있죠.
총선, 총선 엑스표, 엑스표, 엑스표.
X, 엑스표? 예.
그렇죠. 이제 왜냐하면 지금 뭐 박진 장관 경질설도 나오고 왜 외교부에서 제대로 어, 분석과 예측을 못했느냐.
파악을 못했냐. 예.
지금 김기현 대표는 뭐 울산 가서 엉뚱한 또 이야기하고 있는 거 아니냐. 뭐 그런 내부의 또 반, 반응도 있고 지금 전혀 누군가는 희생하겠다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음. 네. 뭐 그렇죠. 예.
그럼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저는 열받을 대로 열받아 있는 상태라고 봅니다.
중진에서. 아.
왜? 그런데 또 배우자인 김기현 여사 사태가 막 터지고 특검법이 올라오죠, 그죠?
음? 김, 김건희 여사. 예.
아, 김, 아, 네.
음, 김기현 여사.
김기현 여사는 <laughs> 큰일이 나죠. 예, 예.
제가 이랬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김기현 대표가 얘기할지 모르는데 이때 왜냐하면 대통령의 어, 지금 상태, 상태를 제가 본다면 뭐야!
네네. 상황, 상황. 예.
이런 분위기일 것 같아요. 그냥 자, 좋아, 가자! 이게 아니라 어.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대통령의 분노가 지금 솟구치는 상황이다.
음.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오늘 오후 다섯 시 지나는 무렵부터 전달될 것 같아요. 김기현 대표한테도.
음, 아, 그러니까 그동안 이제 엑스포에 신경 쓰느라고 이렇게 관심을 못 갖다가,
그리고 이른바 예, 친윤 중진이라고 불러왔던 이른바 어, 누가 그렇게 뭐 이야기 김제동이라고 그러대요.
어, 예.
김기현, 어, 장제원, 또 권성동.
장제원, 권성동.
이건 김제동 배우를 뭐 어떻게 폄하한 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거듭 자막은 안 나가네, 안 나가네. 하여튼 그런 상황인데 지금 이런 상황에서 자칫 잘못하면 엑스포 여파에다가 부산 지지율 더 내려가면 더 힘들어지거든요.
음. 음.
티케이 지금 어떻게 될지 몰라요. 왜냐하면 이준석 어, 전 대표도 자꾸 티케이 공들이고 있거든요. 이때 이제 대통령의 이 분노, 뭐야? 그런 상황이 저는 오늘 올 수밖에 없다.
아, 뭔가 있을
안
음.
것이다.
그러면 아까 다시 말씀드려서 이제 마무리합니다.
내부에서. 네.
이제 마무리 안 하고 기다렸던 분들. 자, 말 그대로 인 위원장은 나는 와이대로 돌아가겠다. 세브란스로 돌아간다.
음.
그런 상황이 되면 국민의힘의 내년 총선 미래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대통령의 이 부산 엑스포 국면에서 총선 엑스포 국면, 국면으로 들어간다고 봅니다.
음. 나. 아하. 뭐 그럼 이제 혁신위가 오늘 이제 또 뭐 회의를 하는데 오늘 회의하고 사실은 뭐 이제 조기 해산 수순으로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 사실 많았죠.
음.
그러면 약간 그렇게 될 거라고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이제 혁신위에서는 우리 이제 뭐 이런 상태면 우리 못해!
예.
일어날 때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용산에 전달되겠죠.
음.
그러면 대통령의 격노하게 뭐야! 이러면서 저는
뭘 또, 야, 이러진 않겠죠 또.
대지진이 오지 않을까.
아, 음.
예.
그, 그럴, 그럴 수 있어. 분위기도 약간 그럴 수 있는 타이밍이긴 하네요.
저는 조금 생각이 달라요. 생각이 또 달라야지 우리가 보는 맛이 있지.
어. 아, 그렇죠. 예, 예.
다른 맛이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예.
네.
그러니까 이게 혁신위원들끼리도 다 생각이 다르고 혁신위원장도 생각이 조금씩 달라요.
음.
예를 들면은 그 김경진 위원이, 혁신위원이 그 얘기를 그 비정치인 혁신위원들한테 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사퇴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잖아요. 그 얘기가 뭐였냐면은 우리는 김기현 체제를 존속시키기 위해서 있는 것이다.
네, 네. 그렇죠. 뭐 약간.
그리고 또 이제 일부 언론들을 보면은 뭐 공천 받았다 나는 뭐 이런 얘기까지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쉽게 얘기를 하면은 김경진 오늘 아침에 뵀습니다.
아. <laughs>
심지어 만나서.
아, 그래요?
<laughs> 아, 아니 그 인요한하고 같이 왔어요.
어디서 뵀어요? 아, 같이 오셨구나.
그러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김경진 위원의 아, 예, 그러니까 요즘 전화기를 어, 방해 금지 모드로 다 해놨답니다.
예. 저희 왜, 저희 왜 출연 안 하냐고 좀 물어보셨어요.
기자들 전화 오는 거를 막 아, 막아서.
아, 전화가 하도 많이 와서? 아.
어쨌든 근데 김경진 의원의 그 속내는 그러니까 내가 동대문 을에서 공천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한 거였죠.
예.
그러니까 그리고 김기현 체제가 유지되는 게 더 낫다라고 본인은 이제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겠죠. 예. 음.
자, 인요한 위원장도 생각을 해보시죠.
음.
인요한 위원장은 그러면은 성공한 사람이 위원장이 되고 싶나요? 실패한 위원장이 되고 싶나요?
뭐 성공한 사람 되고
당연히 성, 성공하고 싶죠.
그렇죠.
싶겠죠.
성,
예.
예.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서 사퇴를 하면은 성공한 사람이 될까요? 실패한 사람이 될까요?
실패한 사람이 되는 거 아니에요?
실패한 사람이 돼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은 에이 말을 안 들어? 나는 그러면은 뭐 사퇴해버릴 거야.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인요한은.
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끝까지 끌고 가서라도 이거를 잘 종료시키고 싶은 마음이 좀 있는 분이고, 이분이 왜냐하면은 정계 진출의 생각도 있는 분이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면 이성헌 서대문구청장 아들 데리고 지역 행사 다니고, 이게 뭐냐면은 여기에서 그냥 종료시켜버릴 경우에는 오히려 되게 자신의 향후 진로나 이게 이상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뭐 하마평에 많이 올랐잖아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든 압박을 해가지고 본인은 본인의 성과로 포장을 해야 돼.
성, 성과를, 예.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조기 종료하지 않을 가능성이 훨씬 높다. 예, 예.
아, 그러니까 혁신위원장은 그런 생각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
자, 포장을 이렇게 하겠죠. 그러면 김기현 대표가 당무감사에 해가지고 이제 커내는 거, 이거 사실상 우리의 요구를 받아들인 것이다.
네. 네. 음.
이런 식으로 이제 포장이 들어갈 거예요.
아, 아, 성공으로 성공했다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우리의 요청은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어려운 거 이해하고 뭐 이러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저는 끝까지 유지될 가능성이 높다, 오히려.
네. 음. 아하.
예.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그, 그래도 만약에 조기 해산을 한다, 만약에 한다.
음, 음, 음.
그러면은 그 다음 시나리오는 어떤 식으로 가져가려고 지금 당에서는 약간 생각하고 있을까요? 그러니까 뭐 비대위 얘기도 나왔고, 그다음에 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당무 감사한 걸 기반으로 해서 뭐 진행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왔고 이런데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그러니까 이게 좀 복잡한데 가장 복잡한 거는 윤심입니다. 소위 말해서.
음.
이게 보이지 않는 손, 윤심.
뭐야? <laughs>
<laughs> 윤심에 대해서 윤심 참칭을 하고 있잖아요.
아, 그쵸. 예.
보수 참칭만 있는, 보수 참칭 장성철만 있는 게 아니라고. 지금 윤심 참칭 정치인들이 너무 많은 거야.
음.
그래서 내가 윤심을 제일 잘하네. 그리고 뭐 은근히 비치고 막 이러고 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지금 윤심은 몰라. 그리고 이제 대통령의 사실은 이제 약간 일종의 충격 먹고 아노미 상태에 빠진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결과 보고.
아, 그쵸. 예. 열심히 했는데.
어떤 식으로든 저는 칼을 꺼, 꺼내들 거라고 봅니다. 근데 그 칼을 꺼내드는 방식이 김기현을 날리고 예를 들면 비대위로 가면서 확 물갈이를 할 방식인지 아니면은 지금 김기현 대표가 그래서 계속 시그널을 주는 거야.
네. 네.
나 네가 용산이 당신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많이 갈아줄 거야.
음, 아, 내가 할 수 있다.
걱정하지 마. 내가 할 수 있다.
아.
당무감사위 당대표의 권한을 통해서 내가 할 테니까 시그널을 보내고 있거든요.
네.
지금 그거를 그냥 받아들여서 김기현 대표 체제를 유지시키고 그냥 여기 이거를 이제 당무감사로 이제 다 잘라버리는 방식.
음. 음.
왜냐면 어쨌든 지금 본인이 마음에 드는 사람들이 내려가야 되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대구는 특히 한 절반 정도 갈린다고 하고 열두 명 중에 지금 절반이 갈린다고 하거든요.
그렇죠.
뭐 그런 얘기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오히려 김기현이 잘할 수 있으면은 김기현을 남, 남기는 게 더 남는 장사예요.
음, 어허.
그래서 그게 윤곽이 아마 이번 주는 조금 급박하고 다음 주 중에 저는 드러날 것 같아요. 그 윤심이 이제 어떤 식으로 갈지는.
다음 주쯤. 예.
예.
음. 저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죠. 저도 이제 어, 윤심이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하셨잖아요. 근데 저는 더 기다리진 못할 것이다.
네네. 아, 오히려 더 빨리 진행될 것이다.
왜 그러냐면 지금 부산 엑스포 불발된 것도 영향을 미칠 수 있고 김건희 여사 관련된 이슈도 지금 심상치가 않아요.
네.
그럼 대통령은 어, 굉장히 지금 고민이 많아질 수밖에 없는 골치가 아픈 그런 상황인데 당은 어떤 변화가 없다.
괜히, 예, 예, 악재죠. 음. 네.
그렇다고 해서 뭐 당이 지금 대통령 지지율을 견인해 주는 것도 아니거든요. 근데 누군가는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아, 시간이 필요하다.
음.
일월 달 되면은 발표 안 하겠느냐.
네.
이월 달 되면 그럼 그때는 다 할 때 하면은 뭐든지 우리 효과가 없잖아요.
네.
대통령은 뭐냐면 지금 거의 분노 폭발 일보 직전일 거예요.
음, 당 상황을 보면서.
그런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게 당무 개입의 문제를 떠나서 아 이거 뭐 다 죽자는 이야기냐.
음.
왜냐하면 이준석 전 대표를 끌어안기는 이제는 물 건너갔다고 봐요. 지금 상황에서는 이제는 뭐 투스톤즈 뭐 해합을 해서 폭탄주를 마셔도 이상한 거고 그 폭탄주가 맛이 있을 리도 없고.
음, 어, 그렇죠. 네. 음. 음.
근데 왜 폭탄주 얘기하는데 눈이 눈이 동그래져요.
왜 투스톤즈예요?
이준석, 윤석열, 투스톤즈.
아, 서결.
예. 근데 이제 아 몰랐어요, 그거를.
아, <laughs> 투스톤즈.
네.
어, 예, 아, 저는 그건 몰랐어요.
장안에 지금 하던데. 하여튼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는 왜냐하면 중도층 무당층이 굉장히 좀 이제는 살벌해질 거야.
아, 그렇군요. 음.
김건희 여사가 등장하면. 그래서 저는 이게 대통령이 도무지 참을 수 없는, 한시도 참을 수 없는.
나하.
그래서 오히려 제가 예상했던 오늘 오후 다섯 시보다도 저는 점심 직후에 점심, 점심을 먹다가 생각을 해보니까 더 화가 났는데 티비에는 또 엑스포 관련된 보도가 나와.
아, 밥 먹다 말고 갑자기 에이, 생각해보니까 화가 났어 이러면서. 나.
그럼 더 열받아.
어.
뭐야! 이러면서 저는 불벼락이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요.
화가 났어 이러면서. 그 원래 밥 먹다가 화나는 게 진짜 화나는 거거든요.
그렇죠. 밥알 튀어나오죠.
생각, 생각해보니까 약간 화나네 이건.
반찬으로는 약간 고등어 반찬이 나왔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니, 그, 근데 이게 사실 그런 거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마음에서 그냥 생각을 해보자면 이분 나름 이제 외교 라인의 보고를 믿고 자긴 진짜 열심히 막 해서 막 맨날 만나서 엠오유 맺고 막 했는데 그 사이에는 사실 뭐 별로 신경을 못 썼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뭐 회사가 딱 해놓고 아 대충 이렇게 아 뭐 슬프지만 안타깝지만 어떻게 마무리를 해놓고 돌아왔는데 뭐 이거 막 엉망진창인 상황이다 이러면은 화가 날 것 같긴 해요.
음. 음.
아유.
예.
음.
근데 어떻게 보면 또 이게 이게 아까 말씀드린 김기현 대표가 알아서 이렇게 정리하는 그림이 있고 아니면 혁신이 주도로 하는 그림이 있고 어쨌든 뭐가 됐든 정리가 되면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좋은 거 아닌가요?
음. 음. 윤 대통령 입장에서는 좋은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만약에 진짜 혁신위가 인요한 위원장은 저는 사퇴할 생각이 없는 분으로 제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어요.
음, 네.
그런데 진짜 인요한 위원장이 조기 해산하겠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야말로 진짜 윤심이 실린 거다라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거는 이제 당에서도 확실하게 시그널을 보고 어 이제 비대위 체제로 가야 된다.
음, 네.
그리고 지금 공천이 또 어려운 분들이 그걸 주도할 거예요.
아하.
그러니까 본인이 아직 명단은 공개가 안 됐지만은 이제 컷오프될 가능성이 높은 분들 이런 분들이 있죠.
느낌상. 네.
이건 차라리 그러면 뒤집는 게 낫거든.
아하.
새롭게 공관위를 꾸리는 거, 지도체제 꾸리고 공관위 꾸리는 게 낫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서 어쨌든 저는 해체, 어, 조기 해체 가능성 없다고 보지만은, 낮다고 보지만은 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음. 네.
오늘하고 요 주말 사이에 보면은 윤곽이 들어갈 겁니다.
음. 알겠습니다. 근데 뭐 오늘 아침 인터뷰에서도 얘기했지만 혁신위원장, 인요한 혁신위원장은 뭐 혁신위원들 얘기를 듣고 자기는 다 결정할 거다
네.
음.
이렇게 얘기를 한 걸 보면 뭐 요런 구도 안에서라면 혁신위원장은 혁신 계속 하고 싶지만 안에서 이제 내부 혁신위원들의 반발이 생각보다 되게 큰, 큰가 보네요.
못 참죠. 왜 그러냐면은 자, 오늘과 내일이 달라요.
네. 네.
그러니까 오늘 이미 이제 최후 통첩을 보냈기 때문에 어떤 화답도 안 온다면 혁신위가 더 굴러가야 될 이유가 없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게 지금 최후 통첩일에 뭔가 아무런 반응이 없는데 그다음에 혁신위가 무슨 이야기를 하는들 누가 귀 기울이겠어요?
음. 네. 음.
누가 아무 주목해주지도 않아.
네.
그냥 인요한 혁신위원장의 원맨쇼처럼 돼버려요. 그러니까 심지어는 지금 어, 현역 의원인 사람인 박성중 의원 목소리는 거의 안 들리고 김경진 전 의원은 내년 총선에 나가는 어, 현역 이 당협위원장인데 지금 물론 그게 진위는 아니었다고 봐요.
음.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아 이거 원래 들러리였어. 시간 벌기용이야.
음.
이런 얘기를 듣는 순간 나머지 혁신위원들 중에서 한 세 명의 여성들입니다. 이젬마 혁신위원 이게 뭐야?
네, 뭐 사퇴. 네.
이렇게 돼버리는 거거든요. 결과적으로는 이런 상황에서는 저는 오늘이 빠르면 오늘 내일 오전 중에는 사퇴 기자회견이 나온다고 봐요. 그러면 그 상황을 보면서 그렇죠.
음. 아, 위원들의 사퇴. 네.
이미 이제 이 용산이나 어 용산이나 국민의힘 내부에서 볼 때는 내년 총선을 도저히 김기현 대표 가지고는 안 되겠다. 왜 최근에 나오는 여론조사를 보면 우리가 뭐 유튜브니까 굳이 개요 다 소개 안 해드립니다만 해보면 오히려 총선 때 한동훈, 이준석의 파괴력이 김기현보다 더 크다는 거예요.
음. 네. 음. 음.
아, 들어보셨죠, 그죠? 그 조사.
음, 네네.
그럼 그 이야기는 뭐냐면 김기현 대표 가지고 지금 될 수 있는 상황이 아닌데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은 적어도 오늘 한 오후 세 시 정도나 되면 김한길 위원장에게 전화를 할 거란 말이에요.
음.
김 위원장님 이러면서 아, 대통령 어, 수고하셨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얘기를 할 거예요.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러면서
<laughs>
아니 자꾸 너무 심각하게 심각, 심각하게 하지 말고 아니 좀
<laughs> 뭔가 옹알, 옹알이가 <laughs> 옹알이가 있어서 지금.
음.
힘들었을 수도 있죠.
네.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지금 사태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면은 아, 어렵다고 봐야 됩니다. 민주주의는 변화야. 이렇게 얘기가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그런 저간의 상황을 본다면 우리 김준일 수석 에디터도 사람과의 미묘한 어떤 접촉과 교류, 그리고 또 누구의 의견에 비중을 두느냐.
네.
심지어는 우리가 어, 윤석열 대통령의 선배인 박주선 전 의원도 있어요.
네.
지금 석유협회 회장인데 박주선 협회 회장에게, 협회 회장에게도 전화를 할 수 있어요. 아, 형님! 이러면 뭐 이래가지고 되겠, 되겠어? 뭐 이렇게 그래요.
어.
그러면은 저는 이 상황에서 또 김기현 대표가 박주선 전 의원의 전 민정수석이었죠. 또 디제이 정부 때 다 후배들이에요.
네.
대학교 후배들.
네.
에, 안 되겠어. 이렇게 이야기할 가능성이 저는 높다고 봅니다.
네.
그렇다면 두세 사람의 이야기, 또 김병준 전경련 상임 고문한테도 전화를 할 수가 있어요.
아유, 저, 왜 자꾸 전화를 해요? <laughs>
아니 전화를 안 하고 뭐 다른 걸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네, 뭐 문자를 보낼까요? 어떻게?
텔레그램으로 하시죠.
아, 텔레그램 엄지척, 체리 엄지척, 따봉 뭐 이렇게 하여튼 그런 상황이 전개되면서 어, 저는 오늘 저녁 빠르면
<laughs>
네.
늦어도 내일 오전에는 대결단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아, 뭔가 큰 변화가 하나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
예.
알겠습니다. 자, 그 주요 등장인물들 소식도 한번 좀 말씀 들어보려고 하는데, 지금 이제 어쨌든 이름이 많이 오르내리는 건 하태경 의원 이제 종로 출마 얘기하면서 사실 얘기가 많이 나왔고, 어제 또 태영호 의원도 본인도 약간 뭐 다른 데로 가겠다 이래서 또 얘기가 나오는데, 두 분의 약간 결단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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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하태경 의원은 본인이 처음에 해운대를 이제 버리고 수도권 출마하겠다라고 했을 때의 어떤 그 약간의 감동과 그 파괴력보다는 많이 악화된 건 사실이에요.
음. 그렇죠.
결과적으로 보면은 어쨌든 저는 종로가 험지라는 하태경 의원의 분석에는 동의합니다.
예. 종로 얘기를 하면서.
왜 그러냐면은 이번에 최재형 의원이 보궐선거에 당선됐지만은 그거는 거의 바람에 의해서 당선됐고 그때 서울시장 그 득표율 차이가 거의 삼십 퍼센트 포인트 났거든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대세로 간 거지 그 전에 연속 세 번 민주당이 다 했어요. 그것도 이쪽에서는 오세훈이 나왔고 이쪽에서는 이제 정세균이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음.
그 정도로 거물들끼리 붙어가지고 여유 있게 이겼어요.
네, 네.
정세균 전 총리가.
음.
그리고 그 저, 바로 직전에는 이제 이낙연, 황교안이었는데 그때는 조금 이제 황교안 대표가 워낙 못했으니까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종로가 어려워진 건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생각했던 거는 그러니까 정청래랑 붙어라, 예를 들면은.
네.
그리고 훨씬 더 어려운 데 좀 가라, 이런 정도의 거를 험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그거는 사지죠, 사지.
네. 음. 그렇죠. 예. 사지.
예, 험지가 아니라, 예, 조금 이제 분류를 하자면은 격전지가 있고 험지가 있고 사지가 있어요.
아, 험지가 아니고 사지다. 예.
이거를 좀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지만은 박용진, 뭐 박주민 뭐 이런 데 가면은 사지입니다.
아. 음. 음. 아하.
이십 년 동안 국민의힘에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는, 누가 나오든. 근데 이제 사람들이 원하는 거는 그런 데 가야지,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 이제 분위기란 말이에요.
네. 음.
그래서 좀 인-, 갭이 좀 있었던 것 같고, 어쨌든 최재형 의원이 들어온 거 좀 반발하고 이런 모양새도 있고, 지금 여러 시나리오가 있는데 박진 교체설도 있거든요.
음. 어, 예.
예, 지금 외교부 장관 교체설이 있잖아요.
네네.
원래 지금 강남 을인가요? 강남 을인데 원래 종로에서 삼선하신 분이에요.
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지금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네.
예, 그래서 박진하고 붙어가지고 하태경이 날아가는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음.
아니면 당 차원에서 너 그러면 종로 말고 여기 나가라고 교통정리를 해줄 가능성도 있고요.
아. 네네.
여러 가지 지금 시나리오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 원래 이렇게 급 갑자기 발표를 하는 건 사실 뭔가 이유가 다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희가 알지 못하는.
하태경 의원이요.
예.
어, 그 내, 내막은 우리 김준일 수석 에디터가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어, 많이 고민을 하는데 김준일 수석 에디터가 또 조언도 해준 것으로 알고 있고, 뭐 저한테도 하태경 의원이 물어봐서 저도 조언을 줬는데 조언대로 안 하잖아요.
네. 음, 조언을 뭐라고 해주셨나요?
그래서 어, 그걸 또 밝히기는 좀 그래요.
음.
이게 또 어, 그것도 좀 밝히기 어려운데, 어, 그래서 우리가 곧 중립기어 프리미엄 버전이 나와야 돼요.
그럼 궁금 질문이 뭐였나요? 에이, 어둡네, 어두워. 밝혀지지가 않네.
안 밝힌 것만을 모아서.
어, 이거 좋은데? 어, 네.
네네. 그래서 이제 하태경 의원으로서는 본인이 그래도 하태 하태 그랬잖아요. 근데 지금 이 전략은 뭐냐면 이른바 쓰리 쿠션 전략이죠.
쓰리 쿠션.
그러니까 당구 실력이 출중한 한 삼백에서 삼백오십 정도 된다 그래요.
네. 네.
근데 이 물리학을 전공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조금 물리네.
네. 물리학적으로.
네. 근데 그 하태경 의원으로서는 어떤 일이냐. 일종의 한동훈 효과를 나도 좀 노려보자.
음.
그러니까 종로에 될지 안 될지는 몰라. 왜냐면 심지어는 최재형 의원이 현역인데 국민의힘이야.
네.
그러니까 이제 한동, 어, 하태경 의원이 출마 선언을 해버리니까 처음에는 뭐 하태경 의원은 그랬어요. 최재형 의원도 이해한다. 근데 지금 최재형 의원의 반응이 뭐냐면, 그러니까요.
어. 전혀 이해하지 않는 것 같은데.
이게 뭐냐?
네.
연고도 없는 사람이 종로라니, 종로 구민들이 화났어요.
음. 네.
최재형 의원이 지금까지 제일 화난 모습 같았어요. 근데 그런 상황에 근데 또 한동훈 장관에 대해서는 별다른 이야기 또 안 해요.
그쵸. 음.
그래서 여기가 춘추전국시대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어, 일종의 꿀정보, 꿀정보를 말씀드리면 이 지역이 천구백오십사 년에 바로 장군의 아들 김두한이 국회의원을 했던 곳이에요.
음. 네. 김두한? 그게 왜 꿀 정부요?
김덕강,
그게 왜 꿀정부?
이래 좋아서 산산하고 그냥. 네, 네.
<laughs> 그게 왜 꿀정부냐고요?
아, 꿀정부 아니에요?
왜 꿀정부? 진짜 왜 꿀정부?
아니, 내가 꿀 먹으면 벙어리가 되겠네.
아. <laughs> 아무튼 뭔가 종로가 약간 좀 이런 뭔가 왜 갑자기 이 국힘의 격전지처럼 돼가는지 잘 모르겠긴 해요. 이
음, 그 국힘끼리 격전지예요 지금.
네, 자기들끼리 격전지예요 지금.
<laughs> 자기들끼리.
하-, 사실 한동훈 장관도 종로설이 이제 많으, 많으니까 도대체 왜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종로를 좀 내버려 둬야 돼요. 종로에는 사과나무를 심어야죠.
사과나무 또 왜 심어요?
종로에는 하여튼
들어볼까?
그러니까 종로 종
<laughs> 이런 거 약간 가끔 한 번씩 이렇게 끝까지 밀어붙여야 돼. 그래서 약간 말문이 막히게. <laughs>
제가 어렸을 때 종로구에 살아가지고 종로에 국회의원이 되는 거를 많이 봤어요.
아,
중고등학교 시절에 종로에서 살았거든요.
어, 네.
그때는 누구였냐면은 국회의원이 이종찬.
아,
아, 지금 예,
배종찬 아니고 이종찬. 네.
음,
이종찬 그때는 민정당의 이정, 이종찬이었는데 그 위에 이제 뒤에 디제이하고 손잡고 저쪽 이제 어, 저 국, 저, 새정치국민회의로 갔죠.
아, 네,
어쨌든 근데 그 약간 종로가 어떤 성격이 있었냐면은 과거에는 그러니까 가장 뭐 이인자까지는 아니더라도 가장 조금 주목받는 정치인들이 많이 나왔고 그게 이제 그 뒤에 노무현과 이명박이 되면서 대선 후보도 여기에서 많이 나오는 곳이 이제 돼버린 거예요.
음, 네. 어, 그렇죠. 네,
그러니까 정치 일 번지의 그 또 위상 이런 것들이.
네, 네.
그래서 종로가 조금 미묘하게 밸런스가 맞는 게 평창동 쪽은 굉장히 보수적이거든. 부촌이고.
아무래도 예.
근데 저쪽에 종로 오가 쪽에 창신동 창신동 쪽이나 이쪽에 이제 사람이 많이 사는데 종로 여기는 또 약간 좀 민주당 성향이 많아요.
그렇죠. 뭐 일, 이, 일, 이, 삼, 사가 오가 쪽으로 가면,
그래서 미묘하게 이게 밸런스 패치도 잘 되고 양당이 다 해볼 만하다 이렇게 좀
음, 네.
음.
격전을 생각하고 위상이 있기 때문에 종로를 좀 많이 선호하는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은 조금 하태경 의원은 개인적으로는 종로에 나가겠다라고 한 거는 그동안의 진정성을 조금 많이 훼손하는 일이 결과적으로 된 것 같아요.
아하. 그러게요. 네, 음,
조금 더 힘든데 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그리고 종로 출마하기도 어려워질 것 같아요.
네.
제가 보기엔 지금 이 상황을 보면은.
음, 음, 음.
예.
알겠습니다. 한번 뭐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 이제 내용 겪는 여당의 상황을 한 줄 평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 대표님 먼저 볼까요?
예. 증의? 어, 구, 국힘의 그런 달달한 것이 있었나? <laughs> 뭐 이건 건데, 그러니까 영화, 영화 대사입니다. 예. 용, 희생, 용퇴, 국힘의 그런 달달한 것이 남아있긴 한가.
남아있긴 한가? 예.
예, 요겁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저는 이 컨셉 자체가 말이 안 됐다고 생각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혁신위가 중진들 헌, 뭐 용, 이거 하지, 그거를 결의를 하면은, 그러면 그 사람들이 또 용퇴를 합니까?
음. 아유, 안 되죠.
그러면 윤핵관들 그러면은 장제원, 권성동 그러면 이철규도 윤핵관인데 사퇴, 사퇴해야죠 그러면은. 뭐 이게 그러니까 정리되기가 매우 어려운 거였어요.
네.
그래서 이런 선의에 기대하는 게 아니라 차라리 그러니까 김기현 대표식으로 당무감사로 잘라버린 것이 깔끔할 수도 있겠다.
자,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예, 그래요. 그래서 좀 이렇게 결과적으로 보면은 어, 이거는 안 되는 그림이었다. 예.
아하, 네, 알겠습니다. 소장님 한 줄 평 볼까요?
그렇습니다. 제 한 줄 평은 오늘은 또 이 홍콩 느와르 버전으로 이제 준비를 했는데, 그렇죠.
음, 느와르, 느와르, 네.
느와르 혁신 쇄신의 처절한 용쟁 화투, 용쟁호투.
용쟁호투. 어우,
네.
검증할 길이 없네. 중국어를 몰라서.
없죠.
예, 예.
네, 이게 Cantonese의 변형된 발음이기 때문에 아마 홍콩 사람이 들어도 못 알아먹을 겁니다.
어.
네.
아하. 그러면 의미가 없는 언어 아닌가요?
여튼간에 혁신,
<laughs>
아니 자꾸 따져묻지 말고요.
아, 자꾸 비판, 자꾸 비판하고 싶어.
너무 윤리적이야! 그러니까 혁신 쇄신에 지금 그래서 피 터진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그걸 이제 좀 장황하게 뭐 있는 것처럼 이제 홍콩 느와르 버전으로 장국영 버전으로 이제 한 거죠.
예. 아하. 네. 음. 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제 소장님 말씀대로 뭐 이번 주 안에 뭔가 좀 큰 변화가 하나 올 것 같긴 합니다.
음.
뭐 어떤 분기점이 벌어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고요.